어? 아, 요게 쬐야 되네.
まだいけるか？
아! 어이씨 아파. 어이씨 아파. <laughs> 아, 드디어 이제 퍼즐 깨는 건가?
砕けろ。
나이스. 어! 뭐야? 오씨, 어우씨, 어우씨. 어, 왜 이렇게 징그러? 어우, 너무 징그러. 너무 싫어. 아우. 왜 이래, 왜 이래. 진정해, 진정해.
見よリンク、あいつが砂金を。奴が全ての元凶だ。リンク、わらわに力を貸してくれ。
그래.
攻撃が効いていないのか。白くなった。もしやギブドと同じ性質か。
어, 패러 가, 얘들아.
奴が弱ってる。今なら攻撃が効くはずだ。
어이.
砂で前が、奴はどこだ。
도망가. 루즈 어디 갔어?
よし、砕けろ。
어, 뭐야? 한 방이야? 아니지? 엥? 어, 근데 처음에는 징그러웠는데 이제 익숙해져서 괜찮아요. 차라리 징그러운 게 나아. 어? 끝이야? 어, 완전 쫄보네. 허접이잖아.
うん。
오케이, 진입경로 찾아보자. 아, 근데 너무 더운데, 씨. 가자.
集えイカズチ。そこだ。
어, 이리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드디어 번개의 신전 입성. 일 층. 어, 이제 지도 뜬다. 뜬다, 뜬다. 오케이, 우선 여기까지 가봅시다. 딸칵. 오케이. <gasps> 뭐야, 왜, 왜, 왜 어두워져?
에? 아, 밝아진 거구나. 그냥 어두워서 그런 거구나. 오씨, 뭐야. 횃불이, 아씨, 어두운데? 아, 아, 진짜 미쳐, 미쳐. 이거 버리고. 어, 이 신전 어려워요? 없지. 어? 뭐람 이게? 어, 여기 가야 된, 아, 루즈가 여기 있는 거야? 뭐야? 일 층 가야 되잖아, 일 층. 아, 여기 가야 되지. 어, 신전 입구? 신전 입구 봐야 되지 않나? 일 층. 여기다. 가봅시다. 여기는 그래도 안 덥다. 어, 루즈 어떻게 왔지? 어, X 떴어.
あ。
마을의 벽화가 인도하려고 한 곳은 이 신전이 틀림없다. 오. 한 번 더 해봐. 오, 오, 오. 오케이.
我が導 きに従うがよい。
와, 칠 층까지 있어.
あ。
번개의 힘을 담으란 말이지.
うん。
인도를 따르면 녀석을 잡을 수 있겠군. 게다가 목소리 주인의 진의도 알 수 있을 터. 오케이, 가자.
지하 내려가 봅시다. 여기도 막혀있네? 이게 뭔 소리야? 아니 저게 뭐야? <laughs> 제 엠비티아이 P라고요? 저 지금 어찌 할 바를 모르겠어요. 뭐 어떻게 가야 되지? 여기 어디야? 어, 우선 올라가 봐. 뭐야? 어? 여기 거울이다. 어씨! 어, 나이스. 죽였고. 뭔데? 이거 누르면 이게 멈추는 거야? 어, 너무 무서워. 어, 안 죽었고. 어, 이거 뭐지? 이거 내가 아까 빼놓은 건가? 이게 올라가는 데고. 어, 나 사 층까지 왔어? 아, 여기 들어갈 수 있겠다. 근데 이거 봐봐, 봐봐. 막혀, 막혀. 아. 사광의 방. 아유, 어디야? 아! 어! 뭐야, 여기? 우리의 일 대일을 방해하다니, 이 지형지물 자. 어! <laughs> 얘 멈춰있는 것 봐. 이야, 디자인 예쁘다. 어, 나이스. 됐어. 이야. 거울 어딨어? 후, 나이스. 아, 잠깐만. 거울을 그러면 밑으로 내렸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어? 아, 요게 쬐야 되네.
まだいけるか？
아! 어이씨 아파. 어이씨 아파. 아씨, 이거 오작, 오작교, 오케이. 두 개 놓고, 어? 놓고. 됐다. 나이스. 아, 방패로 들고 막으면 안 됐냐고요? 아, 저게 조준이 더 쉽단 말이에요. 아, 이거, 이거, 이거다. 헤이 루즈. 루즈 어딨어? 얘들아, 빨리 좀 와봐. 왜 이렇게 느려? 어, 심지어 안 와. 이러면 오겠지? 나이스. 어? 루즈 아직도 못 왔어? 루즈 어딨지? 루즈 지금 지하에 갇혀있을 수도 있겠, 있겠다. 그러니까 트레로프로 와가지고. 아이씨, 루즈를 어떻게 찾지? 계속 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? 아하, 여기 돌들이 있군. 야, 나와! 항아리 무게가 엄청난데? 어, 뭐야? 일 층 이렇게 쉬운 곳이었어? 기저귀 시야라니. <laughs> 루즈 일로와. 루즈 왔다.
はあ、こだ。
이거 못 보고 갈 때 뭐지 했다고요? <laughs> 대박.
これが蓄電池。
<laughs>
よし、残るはみっつだ。
이제 세 개.